한미 유해 상호 인수식을 마친 68분의 호국 영웅들이 지난 23일 밤 마침내 조국으로 귀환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군 주요 직위자들은 국군 전사자 유해 봉환식을 갖고 최고의 예우로 호국 영웅을 맞이했습니다. 23일 오전 하와이에서 출발한 호국 영웅들의 유해 봉환식이 같은 날 밤 서울공항에서 대통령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봉환식에 앞서 약 10시간의 비행을 마친 대통령 전용기와 유해를 실은 공중급유기가 영공에 진입할 때는 F-15K 전투기 4대가 출격해 공중 엄호 비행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당신을 기억하겠습니다라는 주제로 열린 국군 전사자 유해 봉환식에는 문재인 대통령 내외와 서욱 국방부 장관, 국가보훈처장과 각 군 참모총장 등이 참석해 71년 만에 고국으로 귀환하는 영웅들을 최고의 예우로 환영했습니다. 특히 전사자 신원이 확인된 고 김석주, 정환조 일병의 유가족 8명도 행사에 참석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온 이들을 맞이했습니다. 하와이에서부터 고 김석주 일병의 소관을 모신 김혜수 소위는 대통령 전용기 탑승부터 유해 하기와 임시 안치까지 함께하며 증조 할아버지의 귀환을 책임졌습니다. 이와 함께 남아있는 사진이 없는 고 김석주 일병을 위해 고토리의 별과 일병 계급장을 새긴 위패를 특별 제작했습니다. 고토리의 별은 장진호 전투 당시 포위당한 미군이 철군을 앞둔 밤 눈보라가 개고 별이 떠오르며 기적이 시작됐던 일화에서 생긴 이름으로 혹독했던 장진호 전투의 상징입니다. 유해 운구에는 김형석 작곡가가 인수식에 이어 군의 청춘을 바친 노병의 애환과 서름을 담은 늙은 군인의 노래를 연주하고 이에 맞춰 가수 박혜원이 노래했습니다. 유해 전송관에는 육군 군악대가 진중가요, 전선 야곡을 연주해 전사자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렸습니다. 68구의 유해는 봉환식을 갖고 서울현충원으로 향했으며 문재인 대통령과 유가족은 거수 경례를 하며 마지막 예를 다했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